오늘은 야고보서 4장 후반부에 있는 내용인데, 우리로 하여금 이 말씀을 깊이 상고하며 읽으면 우리를 정신이 번쩍 들게 하는 자극적인 말씀입니다. 들으라, 이 어리석은 사람들아, 이런 뜻이죠. 왜 그렇게 허탄한 인생을 사느냐? 되지 못하고 된 줄로 교만한 인생을 사느냐? 어리석은 인생을 사느냐? 이런 내용입니다. 그러면서 너희가 인생의 주인이냐? 너희가 무엇을 인간의 생사화복과 국가의 흥망성쇠를 너희 임의대로 할 수 있느냐? 너희가 염려한다고 계획한다고 그 키를 한 자나 더 할 수 있느냐? 인간의 어리석음과 무지를 일깨워주면서 하나님이 허락하셔야 되는 이 엄연하고 엄숙한 사실을 인정하지 않고 사는 교만한 자들을 향하여 주님이 책망적인 내용의 말씀을 하시는 것이 오늘 본문입니다. 우리가 요즘 사람들을 보면서 여러분도 저도 다 포함되지만 우리가 다 교만합니다. 요즘 사람들 참 교만해요. 교만해요. 옛날 우리 어렸을 때 어른들이 느끼던 그런 교만, 자긍심, 더 나아가서는 참남됨 이런 것보다 지금 우리 시대가 그 10배 이상 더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돈푼 있다고 교만한 사람, 좀 고등교육 이상 받았다고 교만한 사람, 뭐 옛날에는 생각지도 못했는데 이제 자가용 승용차 몰고 다니니까 교만해지고, 그 다음에 뭐 내 집 괜찮게 꿈에도 꿈꾸던 내 집 이제 마련해서 거기서 살겠다 했다고 교만하고, 하여튼 뭐 공부 좀 잘했다고 교만하고, 막 교만한 사람들 많습니다. 똑똑하지 않은 사람들이 또 없어요. 대화를 개인적으로 해보면 사람들이 요즘 어리석게 뭐 몰라요, 무지해서 난 잘 몰라요, 이런 사람들은 별로 없고 모든 방면에 박식한 지혜들과 지식들을 가지고 있어요. 정치하면 뭐 정치도 얼마나 또 경제, 사회에 대해서도 잘 알고 문화예술, 무슨 사회 모든 방면에 아주 통달된 지식을 가지고 있는 사람처럼 이야기를 하는 사람들을 우리가 많이 봅니다. 어디서 들은 풍월들을 여러 가지 집합 머리에 입력해 놓았던 것, 그 다음에 매스컴을 통해서 얻게 된 지식, 유튜브를 통해서 얻게 된 지식, 주변 사람들로부터 들은 이야기, 이런 것들이 다 그에게 축적이 돼서, 그래서 여러 방면에서 거의 모르는 것이 없을 만큼 많은 그런 자기 주장들을 강력하게 내세우면서 지적으로 상당히 교만해진 사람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인류의 시조를 넘어뜨린 죄가 교만입니다. 교만. 하나님같이 높아지려고 하는 마음, 교만이고, 또 인류를 불행하게 한 것이 교만이고, 사탄이 왜 사탄이 됐느냐? 교만하다 하나님의 천사의 무리에서 쫓겨나서 사탄이 됐고, 그러니까 교만이라고 하는 죄는 그 근원이 아주 뿌리 깊다고요. 역사가 오래된 것이 교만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인간을 보실 때 인간의 약함이나 그다음에 무지해서 범하는 허물이나 죄나 이런 것보다 더 미워하시고 가증히 보시는 게 있다면 그게 무엇일까요? 하나님의 입장에서 차라리 허물이 있는 게 낫지 교만한 것은 하나님이 못 보는 겁니다. 피조물에 지나지 않는 자가 하나님이 후 불어버리면 그가 모았던 재물, 생명까지도 다 날려갈 수 있는 자가 교만하다. 그래서 다른 죄는 하나님에게서 멀어져 가는 죄이지만 교만은 하나님 앞에 대드는 죄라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물리치신대요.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래요. 할렐루야. 교만이 그렇게 무서운 죄악이라고요. 하나님은 다른 것은 많이 참아내셔도 교만한 것은 용납지 않습니다. 느부갓네살이 왕궁 옥상에 올라서 그 큰 바빌로니아 도시를 바라보며 또 자기가 통치하는 120개 도가 넘는 나라를 자기가 다 지금 통치하고 있는 현실에 한껏 자긍해서 내가 이 큰 나라를 이룬 게 아니냐, 내 능력과 내 지혜로 이런 일을 이룬 게 아니냐.
이러고 한껏 자기를 칭찬하고 자기 자화자찬에 빠지고 교만이 하늘 끝에 이르렀을 때 하나님이 그를 부르시면서 느부갓네살아, 인생의 주인이 누구인지를 너로 알게 할 것이다. 그리고 그에게 주셨던 총명한 마음, 사리를 분별할 수 있는 마음 거둬가 버린다. 그리고 이 사람이 정신이 지금으로 말하면 치매가 완전히 와서 정신 이상자가 돼서 짐승처럼 울부짖으며 사자머리처럼 머리를 손볼 수가 없는 그런 상태가 돼서 왕궁 뒷산에 들어가 소리 짐승 소리를 지르며 손톱은 독수리 발톱같이 됐고, 그리고 7년 동안을 그렇게 짐승이 돼서 미친 사람으로 살았다고요. 7년 만에 하나님이 제정신이 돌아오게 하셔서 그가 똑같이 왕궁 옥상에서 바라보며 똑같이 그 현장을 보면서 바뀌어졌어요. 뭐라고 바뀌어요? 이 큰 나라를 다스릴 수 있게 하시니가, 나를 왕이 되게 하시니가, 인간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시고 인류의 모든 것을 주권자로서 주장하시는 이가 하나님이심을 내가 알았다. 7년 고생하고 뒤늦게 깨달은 것이, 그전에는 하나님 자를 한마디도 안 했어요. 내가 내 능력으로 이 큰 나라를 이루었다 했는데 7년 후에 그가 하나님께서 나를 높이셨고 하나님께서 내게 다시 제정신으로 돌아오게 하셨고 하나님이 해주셨다. 다 하나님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렇죠? 누가복음 12장에 어리석은 부자 얘기가 나옵니다. 창고 크게 짓고 풍년이 돼서 거기다 가득가득 그 풍년에 거둔 농산물들을 적치해 놓고 내가 내 영혼에게 이르되 내 영혼아 먹고 마시고 쓸 만한 물건을 쌓아두었으니 내 영혼아 먹고 마시고 즐기자. 거기 하나님이란 말을 단 한마디도 안 들어가요. 하나님께서 올해 풍년을 주셔서, 하나님께서 나를 축복해 주셔서, 하나님께서 나를 이렇게 건강 주셔서, 뭐 이렇게 하나님이란 말은 한마디도 없고 계속해서 거기서 내가 내 영혼에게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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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럽니다. 하나님이 그 영혼을 찾으셨대요. 어리석은 사람아. 여러분, 그가 거기서 그렇게 마음을 높여서 나, 나, 나 하지 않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이 나로 이렇게 은혜 주셨고 복 주셨다고 하는 사실을 그 입술로 고백하며 하나님을 높였더라면 하나님이 그 사람을 어리석은 사람이라고 했겠습니까?
아멘 좀 하세요. 여러분, 헤롯 왕이 왕복을 입고 햇빛이 쫙 비치는 때 그 금색 옷을 입으니까 막 옷이 빛이 나는 것이죠. 그리고 입술로 연설을 하니까 사람들이 이것은 신의 소리지 사람의 소리라 아니라고 껍벅 죽었습니다. 근데 거기서 한마디도 하나님이란 단어를 헤롯 왕이 안 쓰는 겁니다. 그리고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지 아니하고 그를 칭송하는 사람들의 말을 다 자기 것으로 받아들여서 영광을 도둑질하니까 하나님이 충이 먹어 그를 치심으로 그가 죽었습니다. 아멘 합시다. 하나님이 아까도 설교 초기에 제가 말씀드렸지만 하나님이 다른 것은 많이 용납하시고 길이 참으시지만 인간이 하나님 앞에 교만한 것, 하나님 볼 때는 인간이 교만할 조건이 하나도 없잖아요. 우리가 비슷한 인생들이니까 한낱 다 똑같이 유한한 존재들이고 능력도 비슷하고 하니까 조금 나아지면 인간들끼리는 조금 내가 우쭐할 수 있지만 하나님 앞에서 어찌 사람이 교만할 수 있겠습니까? 근데 하나님이 우쭐하고 교만하거든. 자기가 자기 인생의 주인이 아니고 내가 저 아무개 인생의 주인이, 김철중의 주인이 난데, 나 여호와인데 김철중이가 자기가 자기 주인이라고 생각하고 참람되고 교만한 말을 막 입으로 뱉어. 그러면 하나님이 가증히 보신다. 철없는 사람으로 보신다. 죄를 범하는 것으로 보신다. 그래서 허탄한 자랑을 자랑하니 이러한 자랑은 다 악한 것이라. 오늘 결론이 그렇습니다. 허탄한 자랑이래. 내 능력을 믿고 내 지혜를 믿고 내 실력을 믿고 내 재물을 믿고 내가 가진 것을 믿고 떵떵거리는 것은 다 허탄한 것이래. 이러한 자랑은 하나님 앞에 선한 것이 악한 것이요? 악한 것이래요. 16절 같이 오늘 본문 16절 띄워주세요. 이제도 너희가 허탄한 자랑을 자랑하니 그러한 자랑은 다 악한 것이다. 하나님 자랑하라. 굳이 자랑하려면 하나님을 자랑하라고 여호와를 알게 된 것을 자랑하라고 그랬고, 신약성경에 보면 나를 구원하신 십자가만 자랑하겠다고 바울은 그렇게 고백했지 어디 자기를 높이고 자기를 자랑한 적이 은혜 받은 사람들이 있느냐고요. 다 자기를 어떻게 하든지 더 낮추려고 하나님의 은혜를 높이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려고 했지 은혜 받은 사람은 자기를 높이지 않는다고요.
하나님의 은혜에서 멀어진 사람들이 자꾸 자기를 높이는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을 높이지는 자긍함이 여러분에게 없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속담에 정승댁 송아지 백정 무서운 줄 모른다는 말이 있어요. 아마 들어보셨을 거예요. 정승댁 송아지가 자기 주인의 우세만 믿고 백정이 얼마나 무서운 사람인지 모른대. 그건 하나님이 얼마나 무서웠고 두려우신 하나님인지 모르고 이 세상에서 조금 힘 있는 사람, 능력 있는 사람하고 가까우면 큰 소리 빵빵 치는 사람들이 예를 들어 빗대서 하는 말인 줄로 생각합니다. 자기 주인 세력 믿고 아나무인인 자를 가리켜 하는 말이에요. 맛없는 국이 뜨겁기만 하다는 옛말도 있습니다. 사람이 되먹지 못한 년데 교만하고 까칠한 사람을 가지고 맛없는 국이 뜨겁기만 하다. 먹을 수도 없고 맛도 없고 되먹지 못한 놈이 까칠하고 교만하고 할 때 옛날에 어른들이 참 속담들을 잘 진 것 같아요. 맛없는 국이 뜨겁기만 하다고. 노루꼬리가 길면 얼마나 길겠는가 이런 말도 있습니다. 노루꼬리는 노루꼬리지 길 수가 없죠. 여러분, 다윗이 이스라엘이 왕이 됐을 때, 통일왕국 이스라엘의 왕이 됐을 때 여부스 족속이 아직도 가나안 땅 중앙을 점령하고 있었습니다. 여호수아가 가나안 일곱 부족을 다 쫓아내지를 못했고, 그리고 여호수아가 죽고 나서 점령한 땅만, 살아있을 때 점령한 땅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분배됐습니다. 여호수아가 늙어 죽어가기 직전에 갈렙에게 또 땅을 분배해 주었더니 갈렙은 이미 전쟁에서 차지한 땅을 그가 분배해달라고 하지 않고 직접 가서 싸워서 그와 그의 지파들이 이 땅을 허락받습니다. 그 이후에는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의 후손들이 여부스족이라고 하는 족속이 가나안 일곱 부족 가운데 뭐 가나안족, 기르가스족, 브리스족 뭐 여러 가지 많잖아요. 그런데 여부스족이 있었는데 그 여부스족이 차지하고 있는 땅은 점령을 못하고 있었다고요. 그러니까 주변 머리는 다 점령을 했는데 그 가나안 땅의 중앙에 있는 여부스족이 점령한 땅은 그걸 차지를 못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다윗이 이스라엘 왕국을 남북으로 통일시킨 다음에 헤브론에 있던 이스라엘의 수도를, 남왕국 유도의 수도를 이제 어디로 확장할까 정하는데, 여부스족 사람들이 점령하고 있는 땅을 뺏어서, 그건 원래 이스라엘 땅이니까 하나님 그들 선조에게 주신 땅이니까 그 땅을 사람들을 쫓아내고, 거기가 천연의 요새거든요. 거기가 예루살렘이라고요. 그때까지는 예루살렘이 여부스족 사람들 땅이었다고요. 그래서 다윗이 군대를 거느리고 여부스를 치려고 하자 여부스족 사람들이 얼마나 그 견고한 요새와 성의 완전함을 믿고, 우리 성을 누가 차지한단 말이야. 다 우리 군대가, 여부스 군대가 다 소경이고 다 절뚝발이라 할지라도 다윗의 군대가 우리 성을 점령하지 못한다, 이런 말이에요. 사무엘 하서 5장 6절 7절입니다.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사무엘하 5장 찾아봅시다. 사무엘하서 5장 찾으셨어요? 470페이지 6절 7절입니다. 왕과 그의 부하들이 예루살렘으로 가서 그 땅 주민 여부스 사람을 치려 하매 여부스 사람들이 다윗에게 이르되 네가 결코 이 여부스로 들어오지 못하리라. 우리 성은 안전하다. 네가 뺏을 수 없다. 맹인과 다리 저는 자라도 너를 물리치리라 하니, 그들 생각에는 다윗이 이리로 들어오지 못하리라 함이나 다윗이 시온 산성을 빼앗았으니 이는 다윗성이 되었더라. 그 다윗성이 나중에 예루살렘이 되는 겁니다.
예루살렘이 원래는 기부스족 사람들이 점령하고 있는 곳이었고, 다윗이 그 기부스 사람들을 몰아내고 거기다가 그 시온산이 있는 그곳에 예루살렘 수도를 확정하고 거기다가 다윗성을 짓고 거기다가 솔로몬 때 여호와의 성전을 짓게 된 겁니다. 그러면 제가 왜 여부스족 사람 얘기를 하느냐? 여부스 사람들이 뭘 믿고 교만했던 겁니까? 견고한 성과 요새를 믿고. 그러니까 만리장성보다 어떤 성보다 더 견고한 성을, 원래 예루살렘은 이렇게 분지에다가 이렇게 우뚝 서 있는 성이에요. 그러니까 양쪽은 다 분지라고 이렇게 푹 들어가, 앙꼬빵처럼 이쪽으로 푹 들어가서, 여기는 힌놈의 골짜기, 여기는 기드론 골짜기 이래가지고 분지에다가 이렇게 우뚝 서서 이렇게 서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천연적으로 요새야. 그 위에다가 또 성을 쌓아서. 그래서 예수님 돌아가시고 40년 후에 로마라고 하는 강력한 군대가 와서도 예루살렘을 점령을 못하다가 나중에 예루살렘 성 사람들이 거의 다 그 안에서 굶어 죽게 만든 다음 옆에서 토성을 쌓고 나서야 예루살렘 성을 점령할 수 있었다고요. 그래서 시편에 보면 예루살렘은 하나님께서 하늘에서 쳐다보면 여호와께서 이게 손으로 이렇게 두름과 같이 하나님이 예루살렘을 이렇게 둘러주셨대. 팔으로 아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예루살렘이라는 성이 있다면 그 성 주변의 산, 감람산이나 주변 산이 예루살렘을 이렇게 감싸 안는 거 있던 것 같다고요. 그 사이는 분지고. 그게 천연의 요새라고. 그러니까 이 여부스 사람들이 성이나 요새를 믿고 다윗 너희들이 아무리 강력한 군대를 가지고 있고 우리는 다 쩔뚝박이고 소갱이라도 우리 성은 점령 못해. 이런 교만한 말을, 참람된 말을 하니까 다윗이 그래? 그리고 다윗이 군대를 쳐들고 들어가서 그 성을 쳐부수고 그 땅을 차지해서 하나님께 드린 겁니다. 할렐루야. 왜 이 말씀을 드린 건 사람은 어떤 상황에서든지 하나님이 다 바꿀 수 있어요. 하나님이 도와주시면 아무리 절망적인 것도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을 정말로 인정하지 않는 사람들이 참람된 말을 하는 것 말에 겁을 낼 필요가 하나 없어요. 여리고 성도 사람이 무너뜨릴 수 없는 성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무너뜨려 주시니까 그냥 그 성에 가서 무슨 한마로 그 성을 한 번 더 때린 적이 없어요. 그 성의 벽돌 하나를 옮긴 적도 없어요. 그냥 돌게만 했더니 하나님이 무너뜨려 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이 돈 믿고 명예 믿고 권력 믿고 든든한 요새가 있느니 내 존재는 백이 있느니 힘 있는 사람이 날 보호하고 있느니 다 소용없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잠언 16장을 다 펴세요. 거기 보면 아주 우리에게 지혜를 주는 내용이 많이 있습니다. 잠언 16장 다 펴겠습니다. 시편 다음에 잠언이에요. 여기는 이제 하나님이 주권자임을 인정하며 살라는 내용이 9절까지 계속 진행이 되는데 1절부터 9절까지 읽겠습니다. 마음의 경영은 사람에게 있어도 말의 응답은 여호와께로부터 나오느니라. 오늘 본문도 어떤 한 사람이 등장을 해요. 야고보서 4장에도 저를 보세요. 야고보서 4장에도 어떤 한 사람이 등장하는데 이 사람이 내가 아무 도시에 가서 1년을 위하여 장사하며 많은 일을 남기리라 이렇게 경영을 한 겁니다. 경영을 해도 그것을 이루어 주시는 분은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이 은혜 주지 않으면 네 생명이 무엇이냐는 거예요. 네 생명은 잠깐 있다 없어지는 안개와 같다. 내가 네 생명을 취하면 네가 계획이 다 숨어 허사로 돌아가고 말 터인데 네가 교만해서 네 능력 믿고 네 지혜 믿고 네가 가진 재물 믿고 내가 아무 도시에 가서 1년 후에 장사해서 큰 부자가 되겠다? 거기에 하나님이라는 말이 한마디도 안 들어가요. 하나님이 은혜 주시면, 하나님이 도와주시면 이런 말을 했더라면 그가 교만하고 어리석은 사람이 아니죠. 그런데 하나님을 그의 계획 속에 전혀 개입시키지 않고 하나님은 제껴놓고 자기 능력 믿고 인생을 경영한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이 어리석은 놈아, 오늘 밤 네 영혼을 도로 찾으리 한 것처럼 너는 잠깐 보이다가 없어지는 안개니라. 왜 이렇게 허탄한 자랑을 자랑하냐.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잠언 16장도 비슷한 말씀인데 마음의 경영은 사람이 할 수 있다. 사람은 지혜가 있고 계획성이 있고 생각이 있으니까 경영은 할 수 있다. 그러나 응답은 그 경영하는 것이 성취되는 것은 여호와께로서 나오느니라. 3절입니다. 그러기에 너희 행사를 여호와께 맡기라. 그리하면 네가 경영하는 것이 이루리라. 여기 하나님을 인정하라는 겁니다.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9절입니다. 다 같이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 걸음을 인도하는 자는 여호와시니라. 할렐루야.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라.
아멘. 비록 우리 걸음이 빠르지 않더라도 주님과 함께 가는 것이 성공하는 길이고 거기에 하나님의 약속과 보장이 있는 길이지 하나님 제껴놓고 큰소리치며 사는 어리석은 인생으로 살지 말라고 하나님이 오늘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기 한 사람을 등장시키는데 그 사람이 아무 도시에 가겠다는 것은 잘못 아닙니다. 아무 도시 갈 수 있지요. 1년을 유하겠다는 것도 악한 거 아니에요. 사업차 1년 아니라 뭐 10년도 유할 수 있죠. 장사하겠다는 것도 나쁜 거 아니에요. 장사도 할 수 있고 어느 사업도 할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많은 일을 보겠다, 손해보겠다고 장사하는 사람 없으니까 많은 일을 보겠다는 것도 잘못이 아니에요. 그런데 그렇게 계획하는 자들아, 너희 생명이 무엇이냐? 네가 왜 범사에 여호와를 인정하지 않느냐? 그 말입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이 없이도 그 일이 가능할 줄 아느냐? 그 말입니다. 하나님이 허락지 않는데도 그 일을 이룰 수 있다고 생각하느냐입니다. 네 인생에서 하나님은 제껴놓고 네가 이 찬란한 인생을 네가 계획하는 것은 하나님 앞에 하나님 볼 때는 악한 짓이다. 어리석은 짓이다. 교만한 짓이다. 이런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 인간의 생과 사와 화와 복이 하나님의 장중에 있음을 왜 모르느냐는 거야. 믿습니까? 이런 것이 이루어지려면 무엇이 있어야 가능해요? 주님이 허락해서야 가능해요. 주의 섭리와 주의 은혜와 주의 허락이 있어야 가능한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면 주의 뜻이면 이것도 저것도 할 수 있고 주의 뜻이 아니면 할 수 없는 것이라는 거예요. 다시 오늘 본문으로 가서 자, 15절부터 읽겠습니다. 네가 도리어 말하기를 주의 뜻이면 우리가 살기도 하고 이것저것을 하리라 할 것이거늘. 그랬어요. 주의 뜻이 주님이 은혜 주시고 주님이 도와주셔야만 내가 아무 도시에 가서 1년을 유하며 장사의 일을 보겠다는 이 계획이 성취되는 겁니다. 아멘. 주님이 은혜 주지 않았고 주님이 허락하지 않으면 어찌 그게 이루어지겠느냐는 거예요. 인생의 주인이 내가 아니고 내 인생의 주인이 하나님이심을 인정하는 신앙이 곧 겸손한 신앙이고 그게 인생의 지혜이고 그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성도의 자세라는 겁니다. 여러분, 내가 길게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여러분 다 여러분의 인생이 여러분 것이라고 생각하고 혼자 외로워하지도 마시고 또 혼자 교회 가고 혼자 다시 이룰 수 있다고 교만하게 생각하지도 마시고 내 인생의 주인은 하나님이고 내 계획 속에도 이 계획이 이루어지려면 하나님의 도우심이 필요하다고 생각하고 범사에 여호와를 인정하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기도로 구하며 사는 그런 성도가 될 때 그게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하나님을 인정하니까 하나님의 도우심을 겸손히 구하니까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는 겁니다. 할렐루야. 예, 기도하시겠습니다.